3월 모의고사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30번 문항인데 30번 문항도 원래 킬러 문항으로 자주 등장하는 건데 이번 3월 모의고사는 되게 쉬웠어요. 30번도 사실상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았죠. 자, 그래서 요거는 기함수라는 성질과 그 다음에 그 기함수라는 성질로 인해서 우리가 적분값을 어떻게 구하는지, 또 나조건을 봤더니 나조건은 평행이동을 한 거라서 평행이동을 했을 때 그래프가 어떻게 변화돼서 넓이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만 잘 살펴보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fx 문제에서 이렇게 되어 있죠. 아이고, fx가 아니라 f의 마이너스 x라고 되어 있죠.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fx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치? 얘가 성립한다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요거는 사실 그림에도 나와 있어서, 그쵸? 그림에도 나와 있어서 좀 쉬웠을 수도 있어요. 이걸 몰랐더라도 추리해서 풀어서 맞은 친구들도 있을 거야. 근데 우리 이거 아까 전에도 했었는데 이게 무슨 함수였냐면 바로 기함수였습니다. 이게 왜 기함수였어? 마이너스가 기를 쓰고 나온다고 해서 기함수라고 외우라고 했었죠. 자, 얘 기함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기함수는 뭐였지? 무슨 축 뭐의 대칭? 원점 대칭이었죠. 그래서 지금 그래프 나와 있는 거 보면 얘가 원점 대칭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러갈지 한번 살펴볼게요. 얘는 내가 풀어야 되는 건 요거지. 3부터 6까지 gx의 적분값을 구하러 가야 됩니다. 근데 봤더니 가조건에서 gx가 fx랑 같은 모양일 때는 구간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얘는 3부터 6까지를 적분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에서 정의된 gx의 그래프를 사용하면 안 되겠죠. 그럼 나조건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나조건에서 3부터 6까지야. 자, 내가 3이 되게끔 하고 싶으면 지금 나조건에 구간이 어떻게 돼 있냐면 2n-1부터 2n 플러스 1까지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내가 얘를 3으로 하고 싶으면 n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되지? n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3부터 5까지의 구간이 나옵니다. 자, 3부터 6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난 3부터 5까지 적분하는 값을 가지고 가면 돼요. 자, 그래서 얘를 3부터 5까지 적분한 값과 그 다음에 5에서 6까지 적분한 값을 더해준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3부터 5까지는 어떻게 되는 거냐? n에다가 2를 차근차근 대입해 볼 거야. 자, 그러면 얘는 y는 fx라는 그래프를 x축으로 어떻게? x축으로 2n만큼이니까 4만큼, y축으로 6n이니까 12만큼 평행이동을 했다는 거야. 자, 평행이동을 하면 그래프의 모양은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얘 평행이동을 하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가 그려볼게. 자, 잘 봐야 돼. 자, 3부터 5까지 내가 여기를 3이라고 놓을게. 여기를 x는 3, 여기를 내가 5라고 놓겠습니다. 여기 x는 3, x는 5. 자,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면 되냐면 우리 점이동으로 생각하자. 점이동. 자, 저기 있는 그래프는 0,0을 지나고 있죠. 0,0에서 대칭을 한단 말이야. 그 대칭 점이 되는 애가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0,0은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4,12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4,12에 해당하는 11을 여기라고 할게. 이렇게 여기가 대칭 점이 된다라는 거 꼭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1,3을 지난다라고 그래프가 되어 있죠? 얘는 어떻게 바뀌겠어? 5,15로 바뀌게 되겠죠? 5,15 여기가 5고 15는 여기라고 하자. 자, 이렇게 위로 더 그려주면 여기 이렇게 여기를 15라고 하면 여기 이렇게 지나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밑에 있는 애를 너무 여기 15라고 할까? 자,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을 지나고 있는데 요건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3,9로 바뀌게 되겠죠. 자, 3,9로 바뀌면 3,9 이렇게 놓겠다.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 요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거죠. 자, 저 그래프랑 모양은 똑같이 지금 여기 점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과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뭘 구해주면 돼? 적분값을 구해주면 돼요. 적분값을 구하려고 했더니 문제에서 뭘 알려줬냐면 0부터 1까지 fx의 적분값을 알려줬어. 거기가 어디냐면 우리 평행이동에서 뭐 어디에서 어디로 바뀌어요? 4에서 5까지 여기 적분값, 여기 모양이랑 똑같아진다는 거야. 그쵸? 자, 그러면 우리 얘를 내가 이렇게 대칭을 하면 어디랑 똑같아져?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랑 같아지겠죠? 그래서 얘를 잘라다가 붙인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여기 있는 애를 여기에다가 잘라다가 붙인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그치. 넓이랑 적분값이랑 같은 여기 부분은 바로 내가 이거의 넓이 말고 이렇게 되어 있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 자, 잘 생각해줘야 돼. 지금 여긴 양수니까 넓이랑 적분값이 같기 때문에 내가 적분값을 구할 때 그냥 쉽게 넓이로 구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의 길이가 2고 여기의 길이가 12이기 때문에 이쪽의 적분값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바로 24. 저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게끔 됩니다. 그러면 5부터 6까지도 똑같은 원리로 풀면 돼요. 5부터 6까지는 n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을 거야? 3을 집어넣겠죠. n에다가 3을 집어넣으면 5부터 7까지로 나옵니다. 자, 5부터 7까지에서 5부터 6까지를 내가 구해주면 되니까 너무 동요하지 말고 그냥 풀어주면 돼요. 그럼 얘는 나의 조건에 의해서 fx를 x축으로 얼마만큼? 2n만큼이니까 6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는 아까 6n이었죠? 그러면 18만큼 평행이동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도 그래프를 그려볼게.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5부터 7까지만 그릴게. 어차피 우리 한 번 그렸으니까 여기는 좀 빠르게 그릴 수 있겠다. 자, 그러면 5부터 7까지라고 생각을 하고 저기에 원래 0,0 대칭 점이었던 0,0이 어디로 바뀌는 거야? 6,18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 딱 가운데가 6이겠죠. 6,18. 여기를 6,18이라고 할게. 괜찮지? 자, 그리고 1,3은 어디로 바뀌어요? 1,3은 7,21로 바뀝니다. 자, 7,21 여기를 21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겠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은 여기 5,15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5,15 여기 그대로 여기도 내려와서 이렇게 되는 거겠죠. 여기가 15 이렇게 돼요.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5에서부터 6까지만 구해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의 넓이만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잘 생각해야 돼. 여기 밑에는 당연히 직사각형 모양일 텐데 우리는 여기에 적분값을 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자, 조금 어렵다 여기는.
어떤 거냐면 지금 문제에서 0부터 1까지, 그치, 문제 색칠까지 되어 있어. 너무 자상하게 색칠도 되어 있어. 이 색칠한 값의 적분값이 1이라 그랬거든. 근데 여기는 적분값이랑 뭐가 같냐면 넓이가 같을 거야. 그쵸? 우리 양수 위쪽에, 즉 x축보다 위쪽에 있는 애는 적분값이랑 넓이랑 같다라는 거 꼭 알아야 돼요. 그럼 여기는 넓이랑 적분값이랑 똑같이 1이라는 거야. 그랬을 때 당연히 여기의 넓이도 얼마겠어? 여기의 넓이도 얘랑 똑같은 모양이니까 넓이가 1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푸는 게 쉽냐면 이렇게 이러한 길다란 직사각형에서 이쪽 넓이를 뭘 했다고 생각하면 돼? 빼줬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의 넓이를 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5부터 6까지는 길이가 1이 되는 거고 1. 그 다음에 1부터 18까지는 18이니까 직사각형의 넓이는 18이 되겠죠. 거기에서 1만큼 빼줘야 돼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의 넓이는 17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면 뭐가 되는 거야? 두 개를 더하면 41이라는 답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 문제들도 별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얘는 그래프를 그냥 평행이동 시켜주면 되고요. 나의 조건에 의해서. 그 다음에 또 기함수라는 성질에 의해서 여기랑 여기랑 대칭하니까 이쪽 넓이랑 이쪽 넓이랑 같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넓이랑 적분값이랑 같을 때, 그 다음에 적분값이랑 넓이랑 다를 때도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하지만 얘는 봤더니 다 y축으로 양수만큼 평행 이동을 해서 다 넓이로 문제를 풀어주면 됐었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넓이로 문제를 풀면 조금 쉽게 풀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것으로 고3 3월 전국연합학력평가 나형 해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이번 나형은 굉장히 쉬웠어요. 킬러 문항들도 그렇고 문항들이 많이 어렵진 않아서 학생들이 이걸 가지고 조금 여기에서 쓰인 공식들이나 아니면 여기에서 쓰였던 뭐 문제 풀이 방법이나 이런 것들만 가지고 가면 좋을 듯한 시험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6월 모의고사랑 9월 모의고사도 남아 있으니까 3월 모의고사를 발판 삼아서 조금 더 열심히 해서 6월, 9월 그리고 최종적으로 수능까지 좋은 성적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수학 나형 해설 영상을 맡은 수미쌤이었습니다. 안녕.